안녕하십니까. 한문지암서당 엄진철입니다. 한자 능력 검정시험 오 급 배정한자 읽기 및 활용단어 읽기는 우리 학생들 스스로가 큰 소리로 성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오 급 일 학습으로 마칠졸에서 붙을 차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마칠졸은 군사졸이라고도 하죠. 요 마칠졸은 요 윗부분 옷의와 열십이 조합이 되어 있는 글자죠. 근데 후대에 오면서 오디의 아랫부분이 사람인으로 변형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활용 단어를 보면 업, 업자를 쓰면 우리가 졸업, 업을 마치다 그러죠. 요 마칠졸의 부수는 열십 부수죠. 쓰는 필수는 불동조 한일, 삐침파인, 삐침파인, 사람인의 한일, 뚫콘. 이 마칠졸은 약자가 있죠. 약자는 삐침, 세열, 아홉 구에 열십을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생긴 모양이 나오면 약자는 아홉 구를 쓰면 돼요. 마칠조를 약자를, 약자를 쓸 줄 아는 학생이 나중에 섞일자를 못 쓴다라면 참 우스운 얘기죠. 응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마칠종. 마칠종은 요 실사와 겨울 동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요 마칠종의 활용 단어를 보면 계집여변에 별 태자를 쓰면 비로소 시자. 비로소라는 말은 시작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시작과 마치다 끝이니까 시종, 반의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실사. 쓰는 필수는 요 실사변에 겨울 동자를 쓰면 됩니다. 시종. 시종자는 요 겨화와 무거울 중자가 조합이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종자를 쓸 때는 항상 물에 벽시를 담궈서 뜬 것은 종자로서의 어떤 역할을 못해요. 다 버리고 아래 묵직하게 가라앉은 그 벽시만 우리가 어 나중에 모내기 할 때 그 이양으로 이렇게 씁니다. 시골에서 이렇게 보면은 어 우리가 시골에서 이렇게 자라면서 보는 학생들은 이자만큼은 아마 쉽게 이해하리라 봅니다. 요 시종의 활용 단어를 보면 쌀미에 개견에 머리어를 써서 무리류자, 종류 또는 요 아들자가 이때는 씨자 그러죠. 그래서 종자 이럴 때 사용합니다. 부수는 요 벼와 부수죠. 쓰는 필수는 벼와 변에 무거울 중을 쓰면 되겠죠. 허물죄, 허물죄자는 요 그물망 머리에 아닐비자가 조합이 되어 있네요. 활용 단어를 보면 우리가 없다 할 때 없을 무자 쓰면 무죄, 죄가 없다 이러죠. 요 허물죄의 부수는 요 그물망이 변형된 요 그물망 머리 부수입니다. 쓰는 필수는 요 그물망 머리에 아닐비자를 쓰면 되겠네요. 주일주자, 주일주자는 요 두루주가 음을 내고 있고 요 쉬엄쉬엄 갈짝이 뜻을 잡고 있네요. 활용 단어를 보면 끈 말자를 써서 우리가 주말, 주말은 토요일, 일요일을 주말을 하죠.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이 주말에 어, 주말 농장을 좀 많이 다닙니다. 어, 어떤 그 외에도 여기다 매양매자를 쓰면 매주 이렇게 되겠죠. 부수는 쉬엄쉬엄 갈 착입니다. 쓰는 필수는 삐침 꺾은 가로, 흑토의 입구에 쉬엄쉬엄 갈착이 변형 책받침을 쓰면 되겠네요. 고울주자, 고울주자는 요 불동주 불동주 불동주와 요 개멸이가 조합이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내 예전에 보면 내가 안에 중간중간에 어떤 그 내가 흘러가면서 자연적으로 어떤 마을이 형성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요즘같이 개발을 해서 탁탁 이렇게 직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연의 흐름대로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활용 단어를 보면 여기다가 온전전을 쓰면 전주, 우리가 비빔밥으로 유명하죠. 상영지사 회의 형성 전주같이 할 때 그 전주는 이게 아니죠. 그때는 이제 우리가 불을 전에 불댈 주 써서 어떤 의미 여러 가지 의미로 노래약, 조알료, 즐길약 이런 것을 전주글자라고 하는데, 여기서의 전주는 어떤 지명으로서 전주 비빔밥 할 때 그 전주입니다. 부수는 요 개멸이가 변형된 요 내천부수죠. 쓰는 필수를 보면 불동주, 빛, 불동주 뚫을곤, 불동주 뚫을곤. 이제 위에 급수 올라가면 요 전주보단도 요 경사경자를 써서 경주 불국사를 써서 경주가 많이 나와요, 시험에서는. 근데 이제 제가 이쪽 근처에 이렇게 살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이 전주를 한번 써봤습니다.
그칠지. 그칠지는 우리가 부수에서 이미 배웠죠. 활용 단어를 보면 수풀림에 고이시 쓰면 금활금, 금지. 부수는 제부수, 쓰는 필수는 뚫을 꼰 아닐, 뚫을 꼰 아닐. 알지, 알지자는 요 화살시변의 입구가 조합이 되어 있네요. 활용 단어를 보면 알 식자를 써서 지식, 유의어가 되겠네요. 알다, 알지, 알식 하니까요. 부수는 화살시, 쓰는 필수는 화살시 변의 입구를 쓰면 됩니다. 바탕질, 바탕질은요, 도끼근, 도끼근의 조개패자가 조합이 되어 있네요. 바탕질의 활용 단어를 보면 문, 문 안에 이브이 들어가면 이브는 뭐죠? 물어봐야죠. 그래서 질문. 이때는 이 바탕질이 바탕의 뜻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물어보다 해서 물을질, 질문할 때는 물을질이에요. 또는 우리가 보면 인지를 잡다. 인질할 때는 이때는 볼모질 그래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바탕질로 할 때는 품질 할 때는 바탕질, 보통은 바탕보담도 어떻게 보면 물어본다, 질문 또는 볼모, 인질. 저쪽에 보면은 해적들이 뭐 인질을 잡고 돈을 이렇게 거래하는 경우를 우리가 종종 보지요. 이럴 때 요 바탕질의 부수는 조개패 부수죠. 쓰는 필수는 도끼근, 도끼근, 조개패를 쓰면 됩니다. 이제는 약자가 있죠. 삐침, 삐침, 열십에 조개패를 쓰면 됩니다. 약자를 쓰다 보면 자꾸 약자 쓰고 싶어져요. 우리 여기 서당 다니는 애들도 처음에는 약자 쓰기 싫어요 부장님 그러다가 한 이거 한 두 달도 안 되면 매 이제 약자 쓰려고 해요. 이게 습관이 중요한 것 같아요. 눈으로만 공부하는 학생들은 글자는 정말 박사님이에요. 쓰라고 하면 못 씁니다. 그래서 손이 움직여야 됩니다. 붙을착, 양양의 삐침에 눈목이 조합이 된 글자네요. 활용 단어를 보면 이를 도자를 쓰면 우리가 도착, 요 붙을착의 반의어는 필발 써서 발착 그러겠네요. 출발하다, 도착하다. 이건 또 유의어가 또 되겠네요. 부수는 눈목 부수죠. 쓰는 필수는 양양머리에 삐침에 눈목을 쓰면 됩니다. 오늘 배운 한자 우리 일일 학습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칠졸, 약자 시험 문제 잘 나와요. 아홉 개의 열시. 마칠종, 시종, 허물죄, 주일주, 고울주, 그칠지, 알지, 바탕질 약자 있네요. 삐침 삐침 반입줄을 꼰쪽입에 붙을 착. 집에서 공부하시는 우리 학생들도 그 약자를 소홀히 하시면, 하시면 안 돼요. 약자 세 문제를 그걸 떠나서 약자만큼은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나중에 중국어, 일본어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